안녕하세요. 알아보자 예천 알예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저는 예천군 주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두 시를 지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북도청 신도시가 자리한 경북 예천군 호명면 신도시 중심상가 산암리 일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요일시장이 들어섰는데요. 오늘 저녁 일곱 시에는 이공영 주차장이죠. 도청 신도시 이공영 주차장 예천 관할에서 예천국제 스마트폰 영화제 개막 시상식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참여 바라겠습니다. 뭐 유명한 가수들도 많이 온다고 해요. 그런데 오늘 핵심은 이겁니다. 자, 이 업체, 요일시장 업체 우방 모 아파트 앞에 목요시장을 주최를 하는 그 사업체입니다. 사업체가 있죠. 사업체가 있으니까 그 해당 아파트에 뭐 일 년에 몇 번을 계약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돈을 준다고 합니다. 그 돈은 아파트에서 뭐 주민들 이렇게 공동 부담 금액으로 n분의 일 정확히 하겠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오늘 영상에서. 자, 이 업체가 이제는 급기야 예천군 산림 부근에까지 이제 발을 들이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산림 아니겠습니까? 공원이에요, 공원. 실개천이 있는 바로 옆에. 그 옆에는 경북개발공사가 수년째 이자만 측정하고 재산세를 대신 납입을 해주고 있는 그 빈 공터가 있고요. 그 공터에 많은 불법 차량들이 보도를 넘어와서 지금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요쪽으로는 지금 이동용 가스를 갖다 놓고 까베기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음식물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옆에 차가 지나갈 때마다 흙먼지가 어? 막 일어나는데 뭐 그렇게 음식을 하고 있습니다. 일용용 가스를 갖다 놓고. 자, 그런데 심각한 건 말입니다. 제가 궁금한 거는 오늘 오전에 나와봤어요. 제보를 받고 또 나오고 제 스스로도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요. 야, 저 새끼 제보 받는 것도 없으면서 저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냐라고 저를 부정적인 견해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업체 사장님과 제가 면담까지 해봤습니다. 어, 해소가 됐을 거예요. 아, 제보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느끼는 바가 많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도. 자, 목요시장 아파트와 계약을 하고 있는 그 목요시장이 오늘은 목요일도 아니고 토요일인데 말입니다. 토요일날 여기까지 왔을 때는 그것도 군 자산인 재산으로 섞여 있는 어, 무형자산이죠. 이거 산림 아니겠습니까? 어? 공원 부지 아니겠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묻지마식 불법 노점을 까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니까 개인 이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구하고 이야기가 됐냐. 오늘 하는 이 국제 스마트폰 영화제 조직위원회하고 이렇게 뭐 계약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나오면 볼거리도 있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한 거냐 하니까 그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뭐 개인 이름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 개인 이름을 들으니 제가 아는 분이라서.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면 됩니까? 어? 개인을 얘기를 하지 말고 주최 측이 무턱대고 묻지마식으로 온 건 아닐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뭐 호명 상인회를 이야기를 해요. 호명 상인회가 합법적으로 지금 정상적으로 이렇게 다 설립이 됐습니까? 창립이 됐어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여기 왔을 때는 자신들도 돈을 벌고 가려고 하니까 이동형 가스 뭐 이런 식품법에 위반, 위반되는 부분들까지 서슴없이 이렇게 하는데 자리세는 줬을 거 아니에요. 예? 옆에 뽀저씨 예천군에다가 세금을 내고, 지금은 뭐 야간이라서 뭐 야간이 아니라서 저녁때가 아니라서 이 중심상가 주변은 곧 있으면 이제 또 이제 불도 켜지고 장사도 하고 할 건데, 예? 저보고 자꾸 하, 왜 그런 식으로만 바라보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보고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여기에 잘 되는 집들은, 장사가 잘 되는 집들은 잘 되지만, 여기에 한참 대박을 치다가 뭐 가게 몇 군데가 어? 얼마 전에 뭐예요, 저기 또 준비를 해서 가게 창 또 개업을 하니까 저쪽에 손님들이 줄 서서 먹습니다. 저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경북개발공사가 도로는 이따위로 계약을 해놓고 뭐 얘기만 하면은 어? 땅 등기도 어? 안 치고 거기에 대한 재산세를 어? 지금까지 이자를 측정해 가면서 등기를 이전을 칠 때는 그 이자를 또 경북개발공사에서 받기로 되어 있대요. 그러면서 땅을 저렇게 불법을 어? 불법적으로다가 이렇게 관리를 하게 하니까 흙먼지가 다 일어나는데 그거 옆에서 음식을 하고 불법 노점이 그거를 좋다고 사 먹고, 참 이게 볼거리 제공이라는 명목으로 했을 때는 이 참 이 한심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 도대체 이게 주최 측이 누군지 내가 알고 싶어요. 예? 이 업체 사장은 어? 뭐 개인 이름을 얘기를 하고 다음은 호명 상인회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회계 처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그냥 중구난방 우후죽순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물론 이 목요시장 명분으로 지금 뭐 물론 오늘 토요일이지만 여기는 목요시장이에요. 예? 우방이차 앞에서 이 목요시장을 하는 업체니까 참 이거 골 때립니다. 예천 농산물 샤인머스켓 부분부터 해서 이게 덜 팔려가지고 어? 농가들은 어? 한숨을 짓고 있고 떨이로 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이 업체가 어? 들어와가지고 타 도시 샤인머스켓에서 팔고 앉아있으니, 예? 이 참 얼마나 한심한 이야기입니까? 생각들 좀 합시다. 생각들 좀 해요. 네? 저 보-, 봐요. 이 차들이 다 어디로 들어왔겠어요? 저 보도를 넘어서 자전거 도로를 넘어서 다 들어옵니다. 예? 흙먼지가 다 나고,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예? 저쪽 바깥의 도로 라인보다 이쪽 상가 월세가 더 비싸요. 예? 아, 저쪽이 도로 인접해 있는 쪽이 더 비쌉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방치를 해놓으니까 불법으로 주차를 다 하고 하니까 상권 분석이 됩니까? 예? 이쪽은 지금 녹아나죠. 이 뭐 차가 없으면 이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차 대려고, 뭐 저 바깥쪽은, 예? 계약을 할 때, 어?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았으면은 뭐하러 저 바깥쪽에다 했겠어요. 다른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누가 앞장을 서야 됩니까? 모 개인 유튜브 알예TV 저 제가 앞장을 서야 되겠습니까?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해놨으면 어? 벌써 작년부터 이 요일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 이동형 가스 갖다 놓고 하면 예천군 위생, 위생과, 위생팀이죠. 그 팀장님하고 아리따우신 여성 두 분이, 두 분이 계세요. 그분들만 발에 땀나게 왔다 갔다 해서 제가 참 한심해서 제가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아니, 위생팀에서만 이게 할 거예요? 예? 내가 행정력 낭비를 자꾸 시키는 것 같더라고. 다른 위생, 예천군 전반적인 위생적인 부분에 대해서 일을 하셔야 되는데 그분들만 나와가지고 왔다 갔다 차 타고, 어? 기름값 떼어가면서 바뀌어지는 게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이걸 뭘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어, 새마을경제팀 그쪽에 가가지고 또 뭐 주무관님께 얘기를 하니까 뭐가 불법이고 뭐가 개선을 되어야 될지 저한테, 예? 정확한 근거 자료를 만들어서 자기들한테 달래요. 자기한테. 그 주무관 남자분 있어요. 예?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월급 저한테 줄 거예요? 어, 당신들 하는 게 뭐야, 당신은? 예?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핵심! 이게 오늘 국제 스마트폰 영화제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산림 공간에 어디 업체랑 어디 무슨 해 개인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신고가 되고 허가가 돼가지고 여기 업체가, 이 업체는 돈을 주고 장사를 하고 그런 업체예요. 요일시장을 하는 업체예요. 네? 그러면은 신도시 중심상가 번영을 위해서 오늘 국제 뭐 스마트폰도 있고 하니까 그냥 봉사를 했다? 아, 이, 이 업체 사장 큰일 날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어? 군 유지에다 이렇게 그러면요 제품들이고 뭐고 돈 안 받고 지금 다 판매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않습니까? 돈 안 받고 지금 봉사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제 영상을 책임이 있는 분들은 몇 번 돌려보시고 무엇이 문제인지에 대해서 즉각 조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불도 팔고 옷도 팔고 뭐도 팔고 뭐도 팔고 도로 하나 건너면은 저 컴플렉스 단지에는 어? 복합 단지에 저 상가 있어요. 영화관도 있고, 어? 그 사람들 다 세금 내고 장사하는 겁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족한 부분을 파고 들어서 상권을 분석해서 어? 젊은 사람이 되었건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되었건 주민들이 어?
상업에 자영업에 도전을 할 수 있는 조금 더 기다려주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미약한 게 있으면은 어? 군 자체적으로 관계 주무부서 관계부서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활성화를 시켜주고 어떻게 보조를 해줘야 어? 장사가 잘 되게끔 우리가 이끌어 줄 수 있을까, 주민들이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어? 상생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줘야 되는 건데 이 부분을 가지고 한심합니다. 그리고 경북도청 신도시에 예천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뭐 어? 협의회 그러면서 발전을 운운하면서 한 거, 어? 지난번 지방선거 끝나고 나서 어느 순간부터 언제부터 거기에 안동시 어? 관련된 내용들이 주를 이루었, 이루었어요. 에스엔에스 상으로. 어? 씨발 줏대도 없는 것들이 말이야.